대장을 찾아서. 새로운 대원들을 찾아 나서는 태풍이와 또봇들. 그 첫 번째 대원은 바로
찬란한 우주의 저 먼 그곳에서 나타난 최강 수호대, 너와 난 운명의 히어로. 우주를 정복하려는 나쁜 악당들, 또다시 우리 다 지킬 거야. 우리 친구 가족 모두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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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ctory. 우주 최강 또봇 V, 어둠을 밝게 비춰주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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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ctory. 슈퍼파워 또봇 V,
혜성처럼 자유롭게, 태양처럼 뜨겁게, 우주 최강 반항아 또봇 리젠트! 리젠트 드롭킥! 차! 리젠트 해머! 이겼다!
레슬링을 좋아하는 반항아 리젠트. 하지만 리젠트는 우주수호대를 무시하는데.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무슨 상관이야? 지금 우주수호대 대장도 없는데. 뭐? 어, 어, 어. 똑똑히 알아둬! 난 우주수호대 임무에는 관심 없어!
뭐?
솟아나라!
하지만 그런 리젠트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싸우며 우주수호대의 의미를 알아간다.
어, 아, 예. 예, 좋았어! 음. 리젠트 슈팅 스타! 아, 아, 차! 차! 파일 드라이버!
고마워요, 또봇. 덕분에 살았어요. 우리 또봇!
어, 뭐지? 이, 이건...
<laughs> 다들 리젠트에게 고마워하는 거야.
난 너희들을 구한 게 아니야! 운동을 했을 뿐이라고! 에이, 운동이나 마저 하러 갈 테다!
뭐? <laughs> 뭐야, 리젠트?
그리고 새롭게 찾은 또 다른 대원.
V transformation!
우주를 정복하려는 나쁜 악당들 또봇이 우리 다 지킬 거야. 우리 친구 가족 모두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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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ctory 우주 최강 또봇 V 어둠을 밝게 비춰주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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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ctory 슈퍼파워 또봇 V 우주의 평화 수호하는 우리는 최강 수호대.
별처럼 음악처럼 춤추고 노래해요. 나는 흥이 넘치는 우주 관광버스 또봇 빅보스. 지금부터
우주 방방곡곡을 누비던 관광버스 출신의 빅보스. 밝고 유쾌한 그는 테라킹 해적단마저 춤추고 노래하며 물리친다.
기타!
도라지 방패!
어, 막아보시겠다.
당연하지. 내 집이 얼마나 단단한데. 도라드리!
야! 우와! 아하! 아하! 야! 아! 야!
어떡해!
빅보스! 예, 기다려. 할 수 있어요. 나만의 아미고 태풍이 내게 힘을 줘요.
알았어.
소환 둥둥 북채.
흔들리잖아.
자,
내 집을 부수다니.
지금이에요, 아미고 별별 기타. 엑스모드. 하!
가자!
별별 크래쉬. <laughs> 모두 아미고들 덕분이에요. 우리 다 같이 춤춰요. 파티 타임, 예! Oh yeah! 우후!
빅보스, 정말 신나는 친구구나. 뿌이!
드디어 모두 모인 대원들. 꿈에 그리던 대장을 찾아 나선다.
아버지? 아버지 맞죠? 왜 혼자 다니시는 거예요?
아버지!
하지만 어렵게 찾은 대장은 진짜가 아니었고 그의 정체는 수수께끼의 또봇 흑기사.
타키온의 아빠가 아니라고?
<laughs> 대장이네 아버지니 소꿉놀이나 하고 있으니 속는 거야, 애송이들. 다음에 보자고.
한심한 해적단. 기껏 힘을 줬더니만 암흑미사일 하나를 못 지켜?
뭐지? 이 소리는?
타키온.
이, 이 목소리는...
오랜만이군, 우주수호대. 나의 부하들이여.
그리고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우주수호대의 진짜 대장.
아니, 아버지!
진짜 대장님이야?
어? 이번엔 진짜 타키온의 아빠라고?
어?
하지만 놀랍게도 그는 우주 정복을 꿈꾸는 악의 조직 오리진의 부하가 되어 있었다.
진정 오리진의 표식이요. 오리진이 정말로 존재하는 거야? 그렇다, 제군들. 나는 지금부터 오리진이 만들어낼 새로운 우주의 질서에 함께할 것이다. 제군들도 오리진에게 충성을 맹세하라.
뭐라고요? 아버지, 진심이세요?
대장! 오리진은 수많은 별들을 파괴해왔어요.
저건 가짜야! 대장이 저런 소리를 할 리가 없잖아!
우주수호대를 배신한 대장과 이에 맞서는 대원들의 한판 승부.
우주를 울린다. 은하를 가른다. 최강 최대 우주 거신 타이탄 V 등장!
오신 펀치! 저게? 리젠트 바운스! 아, 이거 놔! 이 가짜 녀석!
잊었나 리젠트, 네 기술은 모두 알고 있다. 넌 내가 우주 수호대로 데려온 거니까.
저, 정말로 대장?
리젠트! 소환 둥둥복채! 예!
너무 강해!
걱정 마시오. 이 타이탄 V 비장의 무기를 꺼낼 테니. 소환 타이탄 소드!
최강 최대 우주 대검 타이탄 소드!
비장의 무기라 구경 좀 해볼까?
발로만 상대하겠다고?
후회하지 마시오. 나는 크고 강하오. 그, 야! 이럴 수가.
너무도 강력한 대장 앞에 꼼짝 못하는 우주수호대. 설상가상 오리진의 성은 또봇들을 빨아들이기 시작한다.
빅보스 리젠트!
<laughs> 입학을 축하합니다.
이 정도쯤.
어머, 타이탄 V 어린이 무겁군요. 그렇다면 스톤 드래곤 데려오세요.
아, 태풍 밖으로 나가시오.
아, 아, 어, 어, 타이탄 보이!
그토록 찾았던 대장에게 배신당하고 우주수호대 또봇들마저 모두 오리진에게 빼앗긴 태풍. 이대로 우주수호대는 끝나는 것일까?
오래전 지구에 온 또 다른 우주수호대가 있었다. 그들을 찾으면 잡혀간 또봇들을 구할 수 있을 거야.
또 다른 우주수호대?